안녕하세요. 다육이와 둥이사랑입니다. 택배가 방금 두 개가 도착을 했어요. 근데 이거 식물입니다고 던지지 말아주세요 한 요거 박스가 왔어요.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 안에 뭐가 들었나 우리 같이 봐요. 샐러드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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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시미어, 응. 캐시미어, 그냥 캐시미어, 캐시미어 철화 그거는 있어도 요 샐러드볼은 지가 없거든요. 근데 이래다가 또 이거 이름표 또 나간다. 언젠가 저 이거 택배 개봉하면서 이름표를 잊어버렸다. <laughs> 이름표를 잊어버렸다 그러니까 신부해성님이 신문에 묻어나가서 <laughs> 신문에 묻어나가세요 그러셨거든요. 근데 지금 또 그러잖아요. 이거 봐요. 이름표 금방 내 지가 읽었는데 없어. 이제 찾으면 되지. 이쪽에다 이제 집어 던지고. 샐러드볼이 저기 캐시미어하고 비슷하게 생겼더라고. 다른 분들 영상 보면 샐러드볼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샐러드볼 저기 지가 가지고 있는 캐시미어는 얼굴이 큰데 요거는 좀 이렇게, 아, 되게 이쁘네. 요거 샐러드볼이 하나 왔고요. 이거는 데비초라. 이거 이름표 이거 잘해야지. 이거 제가요 하도 잊어버려 가지고 어제 이제 안과 간 길에 그 이제 또 딴 병원에 들려서 저기를 검사하고 왔어요. 치매 혹시 하도 자주 잊어버려서 이게 지금 치매 오는 거 아닌가 하고 가서 <laughs> 검사했더니 아직은 아니래요. 아직은 아니라 그래서 이제 마음 이제 후유하게 하고 왔는데 자꾸 이렇게 글을 많이 쓰라 그러더라고요. 글을 이렇게 쓰고 하면은 이 자꾸 이제 잊어버렸던 것도 돌아오고 그런다고. 근데 제가 그 전에 이런 좋은 글귀 같은 게 있으면 많이 썼어요. 노트를 사놓고. 그러면 그거를 글을 쓰다 보면 시간 가는지도 몰라. 이 다육이 이거 저기 할 때 시간 가는지도 모르거든요.
그랬는데 그것도 또 손을 놓으니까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글을 이렇게 일기식을 쓴다든가 이제 자기 취미생활 하는 거를 이제 오늘은 어떨 때는 이런 일기생활 같은 일기식으로 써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해라 그러더라고요. 대비철화. 대비철화가 어머 저기 꽃바구니 같아. 꽃바구니. 꽃바구니. 어머 이거 식물 화분 있어요. 이 또 보여드릴까요? 이거 식물 화분 있어. 대비철화. 대비철화. 이건 대비철화. 이거? 모란? 모란. 모란을 제가 이제 예전에 샀는데 저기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름 하나 모르는 게 있는데 댓글에 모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모란인 줄 알고 있었는데 또 저 오지랖 넓게 다육여사 공방님이 이게 이름이 뭐냐고 영상 올리셨을 때 <laughs> 제가 오지랖 넓게 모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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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란? 틀린가? 모산. 이게 모란인가? 모산인가? 그랬는데 아니더라고요. 근데 여기 모산, 모란. 몰라, 둘 중에 하나. 지가 펴봐가지고 이쁘면 모란, 조금 안 이쁘면 모산 이렇게 해야 돼. <laughs> 모산인지 모란인지. 예, 왜 모란이라고 했냐? 뭐 란자가 산보다 란이 더 이쁘지 않나요? 란? 어머, 어머, 와, 와, 어머머. 이거 꼭 저기 같이 생겼네. 저기 비슷하네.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 같이 생겼어요. 와, 이거 이쁘다. 이거. 와, 이뻐. 이 다육이는 이거 받아가면 울컥 안 해요. 지금 울컥 안 해. 왜 울컥 안 했냐를 또 제가 말씀드릴게요. 모산인지 모란인지 너무 이쁘고 이거 이렇게 이거는 울컥 안 해. <laughs> 울컥하면 안 돼, 이거는. <laughs> 이거는 울컥하면 안 돼. 야, 다육이 저 진짜 너무 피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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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다육이 전 진짜 아우 이쁜 거 봤는데 울컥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 좀 피오나, 이것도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은 그냥 다른 분 영상에서도 있었겠지만서도 저는 이제 들으면 잊어버리고 보면 잊어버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도 잘 못 전해요. 이렇게 전해달라고 이제 우리 아저씨가 이따 누나한테 전화 오면 이거 이렇게 말 전해줘. <laughs> 그러면 잊어버려. 잊어버려. 피오나? 피오나? 꼭 저기 같아요. 오렌지 먼로 색깔 같아. 영상에도 저 오렌지 먼로 있어도 이렇게 물이 안 들었는데 오렌지 먼로 이렇게 물드는 영상 있잖아요. 저기 특히 저기 블루엄마 영상. 뭐 피오나. 와, 피오나. 저 요번에 다육이 이렇게 4개. 와, 진짜 이쁘죠? 요거랑 요거. 화분이 저기 며느리가 추석 때 와서 사준 게 있어요. 근데 지가 이 다육이를 살라고 사서 심으려고 화분을 산 게 아니고 이제 지 영상 초창기에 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화분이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갈아주려고 산 건데 이렇게 다육이가 온 거예요. 요거 누가 보냈냐? <laughs> 차분 저기가 보낸 거예요. 아들 며느리가 보내줬어요. 아들 며느리가. 그래서 울컥을 안 해요. 그리고 이 택배가 같이 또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 가만있어. 이거 여기다 심어야 되나? 여기다? 여기다? 일반 구독자님이 저 홍공작 보내주시고 온도계 보내주시고 하신 구독자님이 또 화분 보내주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동시에 같이 도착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지가 화분을 먼저 이 박스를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박스 여러 가지 찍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 푸른 거였어요. 예, 화분 보여드릴게요. 요 화분이 온 거예요. 이렇게 이쁘고 비싸죠. 이런 거는. 저는 비싼 거는 화분을 안 사봤잖아요. 저기 나나톨님은 제가 그냥 고마움에 팔아드린다고 이렇게 산 거지. 저는 화분 비싼 거는 안 샀는데 요 화분이 온 거예요. 요거 하고 또 요 화분. 요거 이쁘죠? 요거는 베이비 핑거 보내주신 베이비 핑거를 여기다가 심어야 되겠어요. 그렇게 하고 큰 화분이 하나 깨졌어요. 큰 화분이 하나. 큰 화분 이렇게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아이고 홍공작 심으라고 요거 보내주셨나 보다 했는데 그게 완전 박살이 났어요. 박살이. 근데 우체국 택배거든요. 우체국 택배는 제가 이제 보내봤지만 이게 뭐예요 하고 확인을 해요. 그러면 이제 화분이에요. 그러면요, 깨져도 책임을 못 진다 하고 이 사인을 받아요. 그래야 이 택배를 받아주거든요. 근데 화분을 너무 좋은 거 이렇게 이쁜 거 보내주셨는데 깨져서 너무 아까워요. 보내주신 분들 또 이거 영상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깜짝 놀라겠지. 그냥 싼 거 보낸 것도 아닌데 저는 이런 화분 없는데 이런 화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깨진 거니까 그냥 너무 놀라지는 마세요. 그렇게 하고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화분까지 보내주셔서. 뭐 이거 얘기했나? 또 잊어버렸네. 이거 저가 누가 보내줬나 얘기했나? 얘기했나 안 했나? 또 이거 또 생각나. 어제 치매 검사하고 왔는데 요거는 했나 보다. 했나 봐. 며느리가 이거 사서 보낸 거예요. 며느리가. 제가 저기 막 꼬치꼬치는 안 물어봤어요. 근데 그때도 꽁시님이 이렇게 되게 이쁜 걸 사더라 그러면서 얘기했는데 꽁시님 사는 그 사이트에서 한번 우리 며느리가 캐시미어 철화하고 오렌지 몬로하고 또 뭔가가 사서 보냈거든요. 근데 거기서 한 것 같아. 거기서. 그래서 며느리한테 고맙다고 이렇게 전하는 거고요. 아우, 구독자님 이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기다 심어가지고, 그리고 참 홍공작 심을 화분 이제 새 거 있어요. 이제 그거 저거를 심어주려고 했었는데 제가 애심을 선물 받았잖아요. 그걸 심어주려고 산 화분인데 이제 뿌리 활착이 너무 잘 되어서 지금 안 건드리고 봄이나 건드릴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홍공작은 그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돼요. 이제 요것도 심을 화분은 다 있거든요. 근데 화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이거 우리 집에서 이렇게 이쁜 것도 물 빠지면 아까워 죽겠네. 홍공작이 많이 빠졌어요. 비 오느라고 이틀 흐려 있었고 2, 3일 흐려져 있으니까 물이 쫙 빠지더라고. 거의 꼬갱이 쪽은 거의 다 빠졌어요. 겉잎이만 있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